자, 여러분들 이제 대용량 데이터 밀어넣는 거 해볼게요. 자, 저희가 페이징 기능을 하려면 페이징 기능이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어떤 페이지에 데이터가 100개 정도 있다고 치면 한 페이지에 100개를 보여주는 페이지는 없죠. 보통은 뭐 30개 혹은 뭐 20개 이렇게 보여주고 페이지가 이게 1페이지당 20개씩 보여주고 뭐 5페이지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5개의 페이지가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2페이지로 넘어가면 21번부터 네, 그 관련해서 20개 또 보여주고, 그리고 그 다음 넘어가면 네, 40개 이후니까 41번부터 또 20개 보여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구조인데, 이거를 해보려면 저희가 리스트 페이지가 데이터가 좀 많아야겠죠. 그래서 그거를 해볼 건데, 완성 페이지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데이터를 좀 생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용량 데이터 이제 만드는 거를 테스트 쪽 가서 작업을 해볼게요. 자, SBB 어플리케이션 테스트 쪽에서 저희가 이전에 했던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두시고 그 밑에다가 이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시는 거죠. 그래서 void하고 자, 여기 있는 코드를 참고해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가져오면 되겠죠. question service는 위에 autowired 되어 있고 딱 요것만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 JPA라는 이름인데 저희가 그 같은 이름이 있으니까 JPA 11까지 했으니까 12로 해주시고요. 테스트 annotation은 네, 해주셔야 되고, 자, question service 자체가 저희가 repository는 autowired를 했는데 question service는 없죠. 그래서 이거는 넣어줘야겠네요. 자, 의존성 주입을 해주고요. autowired로 의존성 주입해주고, 자, question service 쪽에 create를 가져와서 요 내용 자세히 보시면 question service 안에 create가 이미 존재합니다. 자, 여기 보면 저희가 만들어 놓은 create 있죠. 이거는 질문 등록할 때 쓰였던 건데 서비스 쪽을 태워서 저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repository에 바로 보내는 게 아니라 서비스를 불러와서 서비스 쪽에서 이제 우리가 만들 데이터들을 적재시켜서 이제 밀어 넣는 거죠. 그래서 subject 같은 경우는 테스트 데이터입니다 하고 1, 2, 3, 4, 5, 6, 7, 8, 9를 뒤에 붙일 거고요. 요거는 이제 여기 있는 i가 여기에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네, 그리고 컨텐츠는 내용무라고 하는 내용을 이제 300개를 또 똑같이 밀어놓고 1부터 300까지 순서대로 create 문을 태워서 서비스 쪽을 태워서 이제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행하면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요걸 실행해 주시면 문제없이 실행이 됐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 DBeaver를 켜서 실제 300개가 밀어 넣어졌는지도 확인해 주세요. 일단 체크 떴고, 자, DBeaver 켜주세요. 자, 지금 현재 저희가 MySQL을 켜줬다면 DBeaver 서버에 당연히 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dbwork 켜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MySQL 연결됐으면 저희가 만든 DB 쪽을 이제 use 하시고, 자, show, 네, select하고 이제 question 하면 되겠죠. from question 하면 기존에 있었던 테스트 데이터 외에 제가 또 작성했던 일부 데이터 외에 그 밑으로 내용무라는 내용들이 이제 내용이 없고 제목이 저희가 이제 작성했던 대로 한 300개 가량 들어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됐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0개 들어왔죠? 001부터 300까지 300개가 제대로 들어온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